네, 이제 이 약, 어, 요거트 청국장 발효기에다가 어, 모주를 넣어서 이제 열 시간 동안 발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드, <laughs> 코드를 껴서 다, 다섯 시간, 다섯 시간. 이게 알코올 도수가 오 퍼센트기, 오에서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삼십 도로, 아, 사십 도의 유산균 발효기로 한 다섯 시간 정도만 달이면은, 달인다고 해야 되나? 가열하면, 예, 모주가 완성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래서 다섯 시간 후에, 어, 발효를 마친 후 다시 한번, 어, 막걸리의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!